직접 담근 장을 기본으로 소박하게 차려낸 밥상. 말 그대로 시골 건강 밥상입니다. 요즘 그녀의 입맛을 돋우는 메뉴는 갓 쪄낸 호박잎. 된장을 넣어 쌈 싸 먹으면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다고 하는데요.
맛있어요. 최고의 밥상이죠. 그리고 건강해지는 음, 느낌이 아니라 건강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먹으니까. 음.
그녀만의 속도로 하루의 시간은 부지런히 흘러갑니다. 술을 빚기 위해 고두밥을 짓고 전통주를 알리기 위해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하고요. 새로 출시될 전통주 홍보 역시 빼놓지 않는 똑순이 지애 씨입니다. 그날 늦은 오후, 바쁜 일과를 모두 마치고 잠시 숨을 돌릴 여유가 찾아왔습니다. 지애 씨는 아보카도와 같은 과일을 평소 즐겨 먹는다고 하는데요.
간식 챙겨 드시는 거예요?
네. 음, 고소하고 맛있어요.
견과류를 챙겨 먹는 그녀. 아니, 이번엔 바나나까지? 챙겨 먹는 간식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요. 정말 다양하게 챙겨 드십니다.
건강을 생각하면 한 가지만 먹으면 안 되니까 견과류도 먹고 과일도 먹고 그래야 좋아지죠. 건강에 좋고.
건강한 삶을 지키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는 그녀. 그녀는 매일 식사 후 이것을 꾸준히 섭취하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뭘까요?
음.
과일이랑 견과류랑 이렇게 드시고 또 뭘 드시는 거예요?
네. 아, 이거요? 이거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라는 건데, 예, 제가 중년 넘었잖아요. 그래서 중년 이후에 두피나 피부나 노화가 생기잖아요. 물론 이제 관절도 안 좋아지기 때문에 얘를 먹게 되면 보완작용한다 그럴까요? 어, 노화를 방지시켜준다? 좀, 음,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꾸준하게 먹고 있어요.
촬영하는 동안 지켜본 결과 그녀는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를 틈틈이 섭취하고 있었는데요. 기분 좋은 변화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거 먹고 난 뒤로부터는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아진 것 같죠. 음, 관절도 별로 안 아프고, 어, 팔도 안 아프고, 피부도 더 좋아지는 것 같고, 음, 좋아요.